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긍휼과 자비가 우리의 삶에 충만하게 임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11장 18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이 모든 명령을 잘 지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도를 행하여 그에게 의지하면 여호와께서 모든 나라 백성을 너희 앞에서 다 쫓아내실 것이라. 너희가 너희보다 강대한 나라들을 차지할 것인즉 너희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다 너희의 소유가 되리니 너희의 경계는 곧 광야에서부터 레바논까지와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서해까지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너를 인도하여 들이실 때에 너는 그리심산에서 축복을 선포하고 에발산에서 저주를 선포하라. 이 두 산은 요단강 저쪽 곧 해지는 쪽으로 가는 길 뒤 길갈 맞은편 모레상수리 나무 곁에 아라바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의 땅에 있지 아니하냐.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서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세상에는 참 많은 법칙들이 있습니다. 과학의 법칙도 있고 수학의 법칙도 있습니다. 또 사람들이 참 많이 만들어내는 다양한 법칙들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법칙을 만들어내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으려고 하고, 또 이 공감을 얻은 법칙들은 또 다른 세상의 기준들이 되어 이 세상을 이끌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 참 많은 가치들, 수많은 기준들, 법칙들이 생겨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집트의 종노릇을 하던 삶을 마치고 이제 자유의 신분을 얻게 되었는데, 이것은 참 좋은 상황과 또 좋은 마음들을 주어졌지만 결국에는 이들이 부딪히고 마주하게 되는 이 광야라는 이 척박하고 힘겨운 이 삶의 상황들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란에 빠뜨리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삶을 이끌어왔던 이 이집트의 삶의 기준과 법칙들이 더 이상 광야에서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집트와 광야는 전혀 다른 상황과 환경이었습니다. 광야에서는, 그리고 이들이 목표로 하는 새로운 땅에서는 이들에게 필요한 새로운 가치와 기준들, 새로운 법칙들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르고 지켜야 할 이 아름다운 기준들을 말씀하시고 나타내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말씀 앞에 온전히 서지 못했고, 결국 이들에게 주어진 이 광야에서의 40년이라는 시간을 통해 좌충우돌하면서 결국 이제 가나안 땅에 입성하기를 목전에 두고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들에게 다시 한번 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 하나님의 율법과 계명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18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나의 이 말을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 또 그것을 너희의 자녀에게 가르치며 집에 앉아 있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고 또 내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율법과 계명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기준, 또 이들의 삶의 법칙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무작정 이 하나님 나라의 법만을 제시하고 강요하시지는 않았습니다. 이 40년이라는 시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친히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 말을 너희 마음과 뜻에 두라고 하는 것은 이 40년 동안 벌어진 광야에서의 가르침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삶의 기준들이 또 이집트에서의 그 기준들이 철저히 실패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만이 이 광야길에서 자신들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이고 또 그때마다 주어진 은혜가 있었던 것을 경험하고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이 은혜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바로 직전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법칙들을 가르쳐주고 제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법을 마음에 새기고 그들의 삶의 모든 상황과 현장 가운데에서 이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법칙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어쩌면 유일한 소망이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소망의 결과가 하나님 자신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주어지게 되는 결과를 또 알려주고 계십니다. 21절의 말씀입니다. 그리하면 여호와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주리라고 맹세하신 땅에서 너희의 날과 너희 자녀의 날이 많아서 하늘이 땅을 덮는 날과 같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의 소망이 이루어지게 되면 자신에게 이득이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땅에서의 아름다운 삶이 약속되고 보장되어 있다라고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우리는 하나님의 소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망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그 백성들의 형통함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소망 앞에서 우리는 두 가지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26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오늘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도에서 돌이켜 떠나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따르면 저주를 받으리라. 아멘. 두 가지 반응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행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 가지는 하나님을 떠나 다른 신들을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칙만이 있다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과는 다른 세상의 법칙들, 또 다른 신들의 법칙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수많은 법칙들 사이에서 우리가 어떤 법칙을 따르며 살아갈지, 좀 바꾸어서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어느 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갈지를 결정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아마도 우리의 몫이 될 겁니다. 우리는 당연히 복을 받기 원합니다. 복을 받는 가장 단순하고 쉬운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살아가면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뿐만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의 기준을 다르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복은 내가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살아갈 때 주어지는 것인데 내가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아도 나에게 주어지는 것, 이것을 복으로 오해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복은 물론 우리의 삶의 긍정적인 요소들, 플러스의 인자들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복은 그렇게 바라기만 한다고 해서 우리에게 주어지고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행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조금 반복해서 말씀드렸는데 이게 정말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우리는 나의 희생, 나의 수고와 헌신 이런 것들이 없이 복을 받기 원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그렇게 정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며 나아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적극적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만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법칙들에 대해서도 우리가 멈추고 버리는 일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과 다른 것을 함께 섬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따르면서 또 다른 신들을 따를 수 없습니다. 우리나라에 살면서 미국이나 프랑스, 세네갈이나 남아공 이런 나라들의 법을 적용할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의 이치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백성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서 살아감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결정한 이들을 다시 한번 격려하고 계십니다. 31절과 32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려 하나니 반드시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 거주할지라. 내가 오늘 너희 앞에 베푸는 모든 규례와 법도를 너희는 지켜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들이 이 세상 가운데 지켜져 나가는 것을 너무나도 간절히 원하십니다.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또 청종하여 따르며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출발, 새로운 시작, 그 약속의 땅에서의 삶이 시작되고 준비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내려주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과 저주 사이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그 결정 앞에 있었던 것처럼 오늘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가는 복을 선택할 것인지, 하나님을 떠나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가는 저주를 선택할 것인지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결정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감사한 것은 여전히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를 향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청종하고 순종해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복과 저주 사이의 이 갈림길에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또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드리는 세상의 기준과 가치를 떠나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을 소망하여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두고 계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그 하나님의 소망을 이루어드리는 모든 부산진교회의 믿음의 가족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복과 저주 사이에서 우리의 편안과 우리의 편리를 선택하여 이 세상의 법칙을 따르는 저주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또 그것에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를 소망하는 이 복된 삶을 우리 부산진교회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들, 우리 삶의 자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소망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들이 세워져 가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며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법들이 다시금 세워지는 놀라운 축복의 삶을 선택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부산진 믿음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이끌어 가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찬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